이천이십이 학년도 삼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 일, 수학 이 과목의 십삼, 십사, 십오, 이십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 해설입니다. 먼저 십삼 번입니다. 첫째 항이 양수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첫째 항 A, 공차를 D라고 합시다. 등차 수열이므로 공차가 존재합니다. 첫째 항은 양수라고 했습니다. 에스 삼은 첫 장서부터 삼 항까지의 합이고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에스 육은 일 항서부터 육 항까지의 합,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에스 십일은 일 항서부터 십일 항까지의 등차 수열의 합이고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죠. 왼쪽에 에스 삼, 에스 육, 에스 십일을 대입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등호에서 a 플러스 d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디라는 식을 얻을 수 있고, 따라서 a 플러스 d가 이에이 플러스 오디인 경우와 a 플러스 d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오디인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계산해야 됩니다. 첫 번째 경우에서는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고 두 번째 경우에서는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경우, 두 번째 경우라고 해봅시다. 첫 번째 경우일 때 위식에서 이런 식도 가져올 수 있죠. 여기에 a에 마이너스 사디를 대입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한편 a는 양수이므로 d는 음수여야 됩니다. 그러므로 절대값이 풀릴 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겠죠. 계산하면 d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이때 a는 육이 됩니다. 두 번째 경우 요식에 a에 마이너스 이디를 대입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고 a가 양수이므로 역시 d는 음수죠. 그래서 절대값이 풀릴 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나와야 됩니다. 정리하면 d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고 이때 a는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은 육일 수도 있고 오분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. 이 두 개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오분의 삼십일이 되겠습니다. 십사 번입니다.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이차함수 지엑스가 주어져 있습니다. 기역 k가 영일 때 에프엑스는 다음처럼 써지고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다음처럼 써집니다. 이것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지 확인하라고 했으므로 요 우변을 이렇게 정리하고 정리한 식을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. 증감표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림에서 보면 에이치엑스는 x축과 한 점에서 만남을 확인할 수 있죠. 따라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이퀄 제로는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습니다.
니은입니다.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equal 제로는 이렇게 쓸 수 있죠. 에프엑스에 x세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육을 대입하고 지엑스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습니다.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좌변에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팔을 에이치엑스라고 두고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다음처럼 그릴 수 있습니다. 우변 y equal 케이엑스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. 이 삼차 함수의 그래프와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 만나는 점이 딱 두 개가 되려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삼차 함수의 그래프에 이렇게 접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겠습니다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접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죠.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이렇게 둡니다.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y에서 y 빼고 x에서 x 빼고 기울기를 얻는데, 기울기는 삼차 함수식을 미분한 도함수에 t를 대입하면 되겠죠. 이 접선이 원점을 지난다고 했으므로 x에 영, y에 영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이것을 정리하면 t는 이가 됩니다. 즉 접점의 x좌표가 이라는 것이죠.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k가 되고 t에 이를 대입하면 그 값은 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방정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equal 제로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이가 되도록 하는 실수 k는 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니은도 맞습니다. 디귿입니다. 여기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일 때와 에프엑스 equal 마이너스 지엑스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계산해야 되겠죠. 먼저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일 때 이렇게 되고 에프엑스 equal 마이너스 지엑스일 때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한편 절대값 에프엑스가 지엑스랑 같으므로 지엑스는 항상 영 이상이어야 됩니다. 따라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 이상이므로 x의 범위는 일 이상이거나 마이너스 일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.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팔의 그래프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. 그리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과 일이 되겠습니다. 지금 그린 그래프에서 x equal 마이너스 일 왼쪽, x equal 일 오른쪽 이쪽의 그래프들이 우리가 실제 그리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 원점을 지나는 y equal 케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, 이 y equal 케이엑스의 그래프와 우리가 갖는 x equal 마이너스 일 왼쪽 그래프, x equal 일 오른쪽 그래프와 만나는 점은 최대 네 개까지만 될 수 있습니다. 즉, 절대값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오가 되게 하는 실수 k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 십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십오 번입니다. 그림에서 에이비의 길이는 이고 비씨의 길이는 이입니다. 에이디의 길이는 삼입니다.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서 비디의 제곱은 칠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므로 각 비씨디는 삼분의 이 파이임을 알 수 있고 이때 삼각형 비씨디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. 위에서 비디의 제곱이 칠이라고 했죠. 그것을 적용하면 씨디의 길이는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길이가 일입니다. 왼쪽 씨디의 길이가 일입니다. 이 값이 P가 되겠습니다. 그림에서 각 디씨이는 삼분의 파이임을 알 수 있죠. 여기서 삼각형 이에이비와 삼각형 이씨디가 닮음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 씨의 길이를 A, 변 디의 길이를 B라고 할 때 삼각형 이에이비와 삼각형 이씨디에서 닮은 비를 쓰면 다음과 같은 닮은 비를 쓸 수 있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으로 정리하면 다음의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닮은 비도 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식을 연립하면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고 이 식과 왼쪽 식을 연립하면 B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즉 디이의 길이가 삼분의 칠이 되겠습니다. 왼쪽에서 이디의 길이가 삼분의 칠입니다. 이 값을 Q라고 했습니다. 이제 삼각형 이씨디에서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대변 삼분의 칠, 이거는 사인 세타분의 대변 사인 세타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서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왼쪽에서 다에 들어갈 값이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이 됩니다. 이 값이 R이 됩니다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P 플러스 Q에 곱하기 R이죠. 피큐알을 대입하면 결과는 칠분의 오 루트 삼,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이십 번입니다. 수열 에이엔은 첫째 항이 일에서 이 사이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다음 규칙에 따라 구해지게 됩니다. 이 규칙을 조금 다르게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 쓴 규칙에서 에이엔은 음수이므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밑에 규칙에서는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에이엔은 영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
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양수인 경우는 n번째 항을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됩니다. 근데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음수인 경우에는 n번째 항을 구하는 방법이 두 식 중에 아래식으로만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 일곱 번째 항이 주어진 상황에서 첫 번째 항을 구해봅시다. 일곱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럼 여섯 번째 항은 일곱 번째 항이 음수이므로 거기에 이를 더해서만 구해집니다. 다섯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이 양수이므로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지는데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다섯 번째 항이 될 수가 있고 일에 이를 더해 삼이 또한 다섯 번째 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능한 앞의 항들을 쭉 구해 나가는 것입니다. 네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는 음수이므로 이를 더해서 이분의 삼이 나오고 삼에서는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이를 더해서 오가 네 번째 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항은 이분의 삼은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세 번째 항이 될 수가 있고 이분의 삼에서 이를 더해 이분의 칠이 세 번째 항이 또 될 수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음수이므로 이를 더해 이분의 일이 세 번째 항이 될 수가 있고 오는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이로 나눠 마이너스 이분의 오, 그 다음 더하기 이를 해 칠이 세 번째 항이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두 번째 항을 또 구해봅시다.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음수이므로 이를 더해 사분의 오가 두 번째 항이 될 수가 있고 이분의 칠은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이로 나눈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두 번째 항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이를 더한 이분의 십일도 두 번째 항이 될 수가 있죠. 이분의 일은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이로 나눈 마이너스 사분의 일, 그리고 이를 더한 이분의 오가 두 번째 항이 될 수가 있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는 음수이므로 이를 더해야 되는데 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. 이를 더해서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양수가 나오지 않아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만드는 두 번째 항은 없게 됩니다. 다음 칠을 만드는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과 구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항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첫 번째 항은 일에서부터 이 사이라고 했죠. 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항을 쭉 구해보면 일에서부터 이 사이에 있는 첫 번째 항은 에이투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거기에 이를 더한 사분의 칠만 일에서 이 사이에 있는 첫 번째 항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첫 번째 항은 사분의 칠이고 정답은 사십 곱하기 에이원, 그래서 칠십이 되겠습니다.
이십일 번입니다. Y equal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k라는 곡선이 있습니다. Y equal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해서 그리면 되겠습니다. 이거 위에 한 점 a가 있는데 이 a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이 대칭 이동시킨 점은 y equal 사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라는 곡선 위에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점 a는 유일하게 존재합니다. 먼저 a, b는 y equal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k 위에 있는 점이므로 다음 식을 만족하게 되고, 이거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b, a라는 점은 y equal 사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라는 곡선 위에 있으므로 요 식을 만족하게 됩니다. 두 식을 연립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식에서 k는 상수이고 조건에서 a, b는 오직 하나 존재한다고 했으므로 방정식을 만족하는 b는 한 개여야만 합니다. 이의 b제곱을 t라고 두면 위의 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, 이거를 만족하는 t가 한 개가 돼야 되므로 판별식은 제로가 되죠. 여기서 k가 마이너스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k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위 방정식에 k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런 이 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, 인수분해를 통해 t가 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이의 b제곱이 사이므로 b는 이가 됩니다. a하고 b가 만족하는 식이 요 식이었죠. b에 이를 대입하고 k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a는 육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 곱하기 b의 값은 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십이 번입니다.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. 우변에 x에 이에이를 대입하면 이에이에서부터 이에이까지 적분값이므로 그 값은 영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g의 이에이는 영이 됩니다. 조건에서 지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영인 삼 차 함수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지엑스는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. 한편 요 식을 에이치엑스라고 두면은 적분과 미분과의 관계, 그래서 양변을 미분하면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죠. x에 이에이를 대입하면 h 이에이는 마이너스 a의 f의 이에이 이렇게 쓸 수 있고, 함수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이므로 마이너스 a의 f의 이에이는 어떤 값이 됩니다. 즉 h 이에이가 존재한다는 것이죠.
한편 에이치엑스는 x의 절대값 지엑스이기도 합니다. 이 에이치엑스의 이에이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므로 에이치엑스의 이에이에서 미분계수식을 써봅니다. 이때 에이치 이에이는 영이 됩니다. 따라서 요 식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기에 위에서 구한 지엑스를 대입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에이치 이에이가 존재하므로 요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죠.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좌우극한이 같다는 것을 의미하고 좌우극한이 같으므로 좌극한과 우극한을 실제로 구한 값, 요 값들이 같아야 됩니다. 여기서 m은 이에이랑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엑스는 다음에 꼴이어야 합니다. 이제 요 식에서 지엑스의 오른쪽에서 구한 것을 대입해 봅시다. 그리고 이 식을 실제로 미분합니다. 이 식을 실제로 미분하기 위해서는 절대값을 먼저 풀어야 되므로 절대값을 풀기 위해 x가 영 이상일 때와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눕니다. 먼저 x가 영 이상일 때 좌변은 절대값이 그냥 풀려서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양변을 미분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정리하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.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이 풀릴 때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고 이것을 미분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죠. 여기서 에프엑스를 다음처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다음처럼 그려집니다. x가 a일 때 함수값은 사에이 제곱이 됩니다. 이제 나 조건을 보면 g의 fx equal 제로라는 방정식이 있죠. g의 에프엑스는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. 이거 equal 제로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랍니다. 이거의 실근은 fx equal 제로, fx equal 이에이를 만족하는 x가 근이 되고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왼쪽에 있죠. 이 왼쪽의 그래프와 y equal 제로라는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남을 확인할 수 있고 y equal 에프엑스와 y equal 이에이가 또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사에이 제곱과 이에이가 같아야 합니다. 여기서 a는 이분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a가 이분의 일이므로 완전한 에프엑스를 알게 됐습니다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요 적분값이고 a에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x가 영 이상일 때와 x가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가 달라지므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, 영에서부터 일까지 따로따로 적분을 해줘야 됩니다. 적분 계산을 하면 결과는 사가 됩니다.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사가 됩니다.